지금 1년이 흐른 거잖아. 거의 1년 흐른 거잖아. 왜냐면 지금 컴퓨터는 언제 샀어? 초에 샀잖아. 1월 초에. 근데 언제부터 모은대 돈을? 말부터 모은대. 그러면 컴퓨터 입장에서는 11개월 흐른 거예요. 그렇죠? 11개월 흘렀어. 왜냐면 이제 이 컴퓨터는 2019년 1월 초까지 가격이 변동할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어떻게 변동한대요? 10% 할인으로 변동한대. 그러면 10% 할인을 몇 번 해야 되는 거야? 왜냐면 1월 초까지니까 12번 해줘야 되는 거지. 그래서 1월 초에 딱 얼마가 돼? 이렇게 돼요. 그렇죠? 10% 할인하면 0.9 남는 거니까. 이렇게. 할인한 가격이 아니라 남는 가격으로. 근데 이게 몇 대 있대요? 10대 있대. 그래서 10을 곱해줘야 돼요. 10대 있어요. 같은 거 10대. 그 다음에 우리 복리 계산하는 거 보면 말에 넣어서 초에 계산하잖아. 그치? 그럼 마지막에 넣은 거는 12월 말에 넣은 거잖아. 그러면 뭐야? 바로 바로죠. 그쵸? 뭐 한 달이 흐르는 건 아니잖아. 그쵸? 그래서 이거는 거의 같은 말이 뭐냐면 이거랑 같은 말이야. 이거나 이거나 똑같은 말이에요. 알겠죠? 31일 날 넣은 건데 계산을 1월 1일 날 한다는 뜻이야. 1개월 흐르지도 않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1월 말에 넣어서 말에 계산한대? 그럼 어떻게 돼? 초항이 A로 그대로 되는 거죠. 우리 이제 말에서 말로 계산할 때는 첫째 항이 A고요. 공비가 1 플러스 R이고요. 항의 개수는 N이에요. 요거만 달라져요. 요거. 복리 계산 때. 그치? 말에 초에서 말로 계산하면 다시 초에서 말로 계산하면 한 개월 더 흐르는 거잖아. 그래서 얘가 A에 1 플러스 R로 계산해야 되는데 말에서 말에 계산하는 건 마지막에 넣은 금액 바로 나오는 거잖아. 그냥. 그치? 그래서 마지막에 넣은 게 A로 그냥 측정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세 개 가지고 등비수열 합공식 써주면 되는 거지. 그래서 이거 분의 공비 R 빼기 1분의 첫 번째 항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이거 이거랑 같다. 이렇게. 근데 이제 R이 뭐라고 돼 있어 거기? 2%니까 0.02 집어넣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N은 몇 개월 흘렀다고? 11개월 흘렀지만 항의 개수는 12개예요. A부터 A의 1.02의 11제곱까지. 그쵸? 그러니까 요거 계산한 거는 식으로 쓰면 요거예요. 요거. 항의 개수는 12개예요. 넣은 건 12개가 맞으니까. 따라서 얘는 이거죠? 그래서 이거 두 개 같다면 되겠죠? 그럼 A가 구할 수 있겠죠. 맞나요? 이건 해보세요. 그냥 단순 계산인 거 거기 대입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야? 여기 1월 초도 그냥 12월 말로 계산한다. 오케이? 그래서 말에서 말로 노는 거기 때문에 초항이 그냥 A로 두면 된다. 초에서 말이면 A의 1 플러스 R인데 말에서 말이니까 A로 계산한다. 여기 중요합니다. 오케이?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숙제는 요거 스텝 1이랑 스텝 2 안 한 거 숙제 주시고요. 예, 갑니다. 공지할게요. 단톡방에 공지할 테니까 공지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정의 말해주세요.